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강신이되고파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강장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챔스 강장이고 지금 전체적으로 개꿀입니다. 네, 지금 할 거는 좀 재료가 많이 들긴 한데, 네, 비싸긴 한데 하지만 붙으면 이득이 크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다 비쌉니다. 재료값은. 어떤 선수냐면 바로 벤 7일입니다. 네, 1카 1억 2천에 올라와져 있죠. 1억 2천에 올라와져 있고 은카의 가격은 3억 5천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 2천 주고 샀기 때문에 더해주고요. 92짜리 하나 사줍니다. 이거 500만원 주고 샀네요. 여러분은 싸게 사세요. 400도 주고 살 수 있습니다. 해서 강화를 해줘요. 자, 벤치렐이 2카는 뭐 그냥 붙어주죠. 그 다음에 94짜리 이거는 850도 주고 살 수 있는, 더 싸게 주고 충분히 살 수 있거든요. 어디 있는데 이 정도 있다. 850, 860 더해주고요. 바로 강화해줍니다. 여기서 벤치렐이 3카가 그렇죠, 붙여주고요. 그리고 4카까지는 96짜리 사도 상관이 없습니다. 최대한 싼 거 사는 게 좋긴 한데 다 뭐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1600 주고 사겠습니다. 그럼 1억 4,900만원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도 일단 이렇게 해서 붙이면은 이득이거든요. 이렇게 붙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95짜리 3장, 싸게 900만원대에 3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3,400만원 더해주면 1억 8,300 쓰는 거죠. 하고 강화해줍니다. 자, 여기서 벤치렐이 여기서 은카로 한 번에 드디어 붙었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를 자, 팔아줘요. 벤치를 3억 5,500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용한 금액 1억 8,360만. 근데 우리가 판매 금액 3억 5,500만? 3억 5,500에 팔았네요, 제가. 그쵸, 3억 5,500에 팔았죠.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해줍니다. 2억 8천, 대략 1억 8천 빼면은 거의 1억 이득, 순이익 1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재료만 싸게 사시면 1억 이상 이득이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다들 강화 성공해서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